10년을 했습니다.
음.
10년을 했는데 제일 처음에 만났던 분이 정민자 장님, 김지욱 장님하고
금천. 예, 예. 금천고등학교. 예.
김지욱, 예.
예. 그다음 우리 신정실 장님하고 이렇게 만났었는데 저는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는 학교에서는 교감 선생님이 학교에 공문이 왔는 거하고 그래서 흥사단 동아리 지도 한번 해볼 사람 없는가 묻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평소에 이제 흥사단에 대해서 많이 들었고 도산 안창호 선생님에 대해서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그냥 제가 지원하다가 보니까 그래 했거든요.
음.
그랬는데 학생들 실제로 지도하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토론 더구나 더 안 됩니다. 이 토론을 진짜 애들 지도한다는 이 자체는 선생님들 대단한 능력이 아니고는 1년 동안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저는 강압적으로 억수로 많이 했거든요. 제가 교사이기 때문에 일단은 잘하는 학생을 위주로 저는 끌고 들어왔어요.
음.
금천에 조그만 학교 그 중에서도 잘하는 학생들 강제적으로 제가 이제 가입시켜가지고 토론을 막 이제 도움을 받으면서 토론 교육을 시켰거든요. 근데 처음에 저도 이제 토론 교육을 시키면서 얘들이 뭐 할까 이런 생각을 사실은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경상북도 교육청에서 그때 처음에 토론대회가 한번 열렸었어요.
예, 예.
옛날에 아주. 그때 애들 제가 강제로 막 교육을 시켜요. 그때는 이 메모지도 못 들고 들어가게 해요.
음.
그랬었어요. 그 애들 제가 그때 3명이었나? 정확한 인원은 생각이 안 나는데 자료를 조사해가지고 무조건 외우도록 만들었어요. 저도 심사위원으로도 받고 이제 자기 학교 학생들 심사는 못하게 돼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우리 학교 학생들이 과연 어떨까? 제가 학교 면면을 보니까 제가 갔던 금천고등학교만큼 수준이 낮은 학교는 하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당연히 토론대에서 지겠지, 절대로 이길 수가 없겠지라고 데려갔었는데, 다른 선생님이 제가 심사하고 나온 선생님이 우리 학교 학생 어땠어요? 이러면 아, 잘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시키면 되구나. 아무리 우리가 봤을 때 뭐 공부를 못한다고 해서 토론 못하는 게 아니다. 시키면 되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금천고등학교에서 하고, 그 다음 경상고등학교도 제가 처음에 와가지고 또 동아리를 만들었어요. 만들면서 공부 잘하는 애 위주로 1학년 중심을 해가지고 상위권 애들만 뽑았어요. 뽑을 때는 어떤 이유로 뽑았느냐 하면, 학생들에게서 어떻게 설득을 했느냐 하면은, 지금 <clears throat> 대학 입시에서 생기부가 중요하다.
그리고 면접을 봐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토론을 하면은 생기부를 굉장히 풍부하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면접 가서도 자신감 있게 면접을 볼 수 있다. 자, 그렇게 학생들을 설득을 하니까 애들이 잘하는 1등부터 중심으로 해가지고 조금 못한 애도 들어왔지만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토론을 이렇게, 그때는 정규 동아리가 아니고 걔들은 또 정규 동아리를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난 내가 저녁에 남아서 같이 하면 되니까 자율 동아리를 하자 이래가 이제 저녁에 이제 했는데 우리 신정식 단원님 <laughs> 그때 오셔가지고 저녁에 지도해주고 이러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1년에 한 2번 내지 3번 정도 저녁에 또 미안하고 이제 <laughs> 죄송하니까 그걸 많이 오시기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으기로 같이 했는데 실제로 잘하는 애들도 시켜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하고 괜히 자기들 공부하는 시간을 뺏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필요한 거는 사실은 걔들인데 일반계 고등학교는 특히 가장 첫째가 대학 입시, 그 다음에 내 진로는 이거거든요. 그게 제일 관심이 많아요. 그 우리가 저는 이렇게 생각했을 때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대학 갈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지도를 해야 되나. 그 다음에 애들 진로는 우리가 가서 진로를 어떤 식으로 자기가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나 하는 그게 저는 제 머릿속에 항상 있거든요. 애들이 그게 아닌 것 같으면은 절대 따라오지 않습니다. 일반교 고등학교 학생들. 아까 전에 대진고등학교 인문적 소양 그리고 면접 이런 걸 바란다고 그랬잖아요. 그것도 바로 대입이거든요. 면접. 그 일반 고등학교 지금 2학년부터는 자기소개서는 이제 없어집니다. 대입에.
아,
자기소개서는 없어지거든요. 그 자소서 쓰는 거는 이제 올 3학년으로 끝입니다.
음.
<clears throat> 그리고 동아리도 자율동아리는 생기부에 뭐 동아리 명하고 글자가 15바이트인가? 그중 글자 한 대여섯 자 써보면은 쓸 칸이 없습니다. 자율동아리는. 그리고 또 그게 대입 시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애들은 이 자율동아리 활동 자체를 이제는 제가 알기로는 거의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논문도 안 들어, 못 쓰게 하거든요. 그래서 생기부에는 뭐 소논문 이런 것도 안 들어갑니다. 교과 시간에, 교과 활동 시간에 했던 그런 내용들만 적도록 되어 있어서, 저도 <clears throat> 이 동아리 지도를 과연 어떻게 해서 해야 학생들을 갖다가 좀 더 유도를 할 수 있어요. 이런 고민 지금도 제가 할 수 있거든요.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우리가 다 같이 좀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거. 그리고 저는 <clears throat> 그런 생각을 하면서 토론을 좀 재밌게 막 우리가 여기 있는 그 퍼블릭 토론식으로 하면 애들 너무 힘들어하고 한 학생 수 불과 진짜 몇 명입니다. 그거 시켜보면 저도 막 대회 나가기 위해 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날도 막 억지로 불러가지고 그 진로실에서 애들 잡아놓고 막 자료 준비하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어떤 해는 애들이 나오지를 않아가 제 혼자 거기 있다가 <laughs> 전화해도 안 와가지고 그냥 집에 오고 이런 경우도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재미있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만약에 토론을 한다면은 뭐 1학기 동안에는 그냥 우리 아까 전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퍼블릭 토론이 아니고 뭐 좀 자기 발표하는 식으로 질문 만들고 그 질문을 가지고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그런 시간. 그게 지금 하브루타 교육 방식이 이제 그런 거니까 <clears throat> 지금 초등학교 교과서 보면은 전부 다 하브루타식으로 되어 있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질문과 거기에 대한 대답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러니까 스스로 질문 만드는 거, 어떤 저는 이제 그림을 이용해서도 할 수 있고, 안 그러면 전래동화. 그리고 애들 수준이 좀 낮은 애들은 높은 애들도 상관없습니다. 전래동화를 가지고 예, 질문을 만들게 하고 그 질문을 가지고 서로 주고받는 그런 것 쪽으로 하면은 그래도 좀 애들이 재밌을라나?
상상력 이런 거.
<laughs> 그런 생각하면서 저는 그쪽으로 조금 토론이 먼저 이루어지기 전에 그런 식으로 뭐 3분 발표든 뭐든 그렇게 한번 해볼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진로지도. 실제로 진로지도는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진로지도 쪽, 제가 이제 진로교사를 했기 때문에 하면서도 너무 어려웠거든요, 사실은. 진로교사를 한 10년 가까이 했었는데 <laughs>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가끔씩 저도 대구의 고등학교에 이제 진로가 한 번씩은 강의를 가끔씩은 나갑니다. 나가는데, 그래서 진로지도 쪽으로 우리 단원님들 많으시니까 어떤 전문성을 갖춘 그런 분들이 한 번씩은 어떤 뭐 정이 이 학교를 맡고 있으니까 그 선생님만 하면 된다는 게 아니고 좀 어떤 특별한 또는 다른 어떤 특징 있는 분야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우리 사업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했는데 그런 분들이 가가지고 내가 이렇게 나는 중고등학교 때 어땠고 그래서 나는 이쪽으로 나왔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고 현재 우리나라 또는 세계적인 기업의 방향이라든가 이런 걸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다. 그래서 마인드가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도 지금 한 번씩 이렇게 특별 강연식으로 학교를 쭉 돌면서 시간 있을 때 나는 그게 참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중고등학교에서 보면은 1년에 한 번씩은 꼭 이런 그 직업인 초청 이런 그 강의를 하기 때문에 우리
우리하고 중복되거나 이러면 학교에서 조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학교마다 그 많은 직업인들을 다 부를 수는 없거든요. 그래 학교도 보면은 그런 강사님들을 모신다 그래도 애들이 한꺼번에 그 전체 강사님을 강의를 다 들을 수가 없잖아요. 내가 들을 수 있는 건 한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 새로운 어떤 직업 분야에 대해서 소개를 해줄 수도 있으니까 만약 그쪽 학교의 학생들한테 물어보고 진로 관련해서 어떤 분야의 강의를 듣고 싶으면 예를 들어 이렇게 조사를 해보고 아 이쪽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그러면은 우리 단우분들 중에서 그런 쪽의 어떤 <clears throat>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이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분들이 있다면은 그가 특강 형식으로 1시간 정도 그렇게 해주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뭐 경상고등학교가 제가 이렇게 보면은 그 토론반에 있었던 애들이 카이스트도 가고 뭐 한의대도 가고 <laughs> 의학과도 가고 서울에 있는 뭐 연대 서울대도 간 애 있고 뭐 우수한 애들이었기 때문에 좋은 학교를 많이 갔었거든요. 근데 예일고등학교 같이 그렇게 막 학생들이 선배가 후배를 갖다가 그렇게 막 끌어들이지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동아리 모집할 때는 선배들인데 모집을 하라 그랬거든요.
예.
교실에 돌면서 애들 우리 동아리 이러니까 우리 동아리 들어오면 이런 이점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학생들을 모집하고 이랬었는데 그렇게 학생들이 하니까 우수한 애들만 계속 왔었어요, 사실은.
예.
근데 지금은 왜 그렇게 됐는지 <laughs> 저도 궁금하고, 현재 뭐 그 정무 선생님인가 그분은 제가 모르는 선생님이에요.
정미우 쌤.
제가 아마 나오고 나서 선생님 같은데, 동아리 지도교사는 고3 담임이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냥 1, 2학년 담임 중에서 또는 비담임 중에서 그런 그 분야를 맡아줘야 제대로 아마 지도하지 않을까.
예, 예,
그런 거고요. 그래서 토론을 너무 어렵게 진짜 진행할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아주 쉬운 주제를 가지고 학생들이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부터 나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예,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단원님들 중에서 어떤 좋은 재능을 가지신 분들은 발굴해서 <laughs> 학교를 한번 순회하면서 그 시간에 한 번씩 이렇게 강의를 해주는 거, 그것도 굉장히 효과적이죠.
예, 예. 특강하시, 예,
그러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